그 사람의 몸짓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거죠. 나랑 비슷한 온도의 사람이다.
너 나랑 뭘 할 건데?
형이 날 살려줬으면 좋겠어, 막 먹어. 셋이서 잘 해봅시다. 뭐.
Generation 이게 아니라 generation 이렇게.
그만두겠다. 이 표정만 좋으면 우리는 즐겁다고.
언제부터 촬영이 들어가는 거야 또? 빨리 올줄 몰랐어요.
그러니까 계속 하늘이 녹는다, 하늘이. I love you, man. I love you too. 네 세계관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거를 반영을 해야 돼, 여기에.
형의 그 flow를 제가 그러니까 예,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좀 하기 힘들어요.
내 flow 침범하지 말고 네 flow를 내세우라고.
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.
일방적으로 그러는 게 어딨어, 지금. 동네 야구팀도 아니고. 잠깐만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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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형 이거 밴드 하고 싶으세요? 형 상태 안 좋으면 그냥 집에 가세요. 아, 뭐 하시다 온 거냐고요! 술도 안 깨갖고 왔잖아, 지금! 계속 연습을 하자. 우리가 뭐, 골 때리고 그래도 언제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느껴요. 우리가 불안정한 거니까. 그렇게 뭐 약간 나사 하나 빠진 것처럼 가고 그런 거죠.